자, 누나!
어. 언니!
예.
아니!
고개 고개 쳐 돌리고 애비랑 마시는데 자식이.
돌리고 다시 먹겠습니다.
그래, 니도 아 니는 괜찮아. 니는 니는 내보다 두 살 많잖아.
네. 맞다. 고개 돌리라, 고개. <laughs> 누나 앞에서. 니는 말 좀 해라. 굶었나?
술 먹자.
와, 집 밖에 나와갖고 뭐 외식도 하고 이게 우짠 일입니까?
아마 외식한 거 처음인 것 같다, 그죠?
아,
저 포장마차야?
당신이 오라, 오라, 오라고 했다 아닙니까?
니네 회사 아이가 여기?
야, 썩었네, 썩었어.
야, 그거를
뭐?
<laughs> 와, 지네
애드립이라고 친 겁니까?
뭐 애드립이 알고 임마 뭐 사실이잖아.
회사에,
그 누구 회사에서 찍은 거 우리 집이었나?
지네 어? 야, 썩었다, 썩었어.
야,
이 새끼가 이게 애비한테 한다는 소리 보소.
와, 와, 썩었네, 썩었어.
시간꼴 잘 돌아간다 아주 그냥.
야,
지 채널, 지 채널 아니라고 처음부터 썩은.
왜? 니 자식 교육 어떻게 시켰길래 임마.
뭐 야는 뭐 내 혼자 짠 나왔습니까? 당신 아들 아닙니까?
와.
아 시끄럽고 마.
근데 우짠 일입니까, 이 포장마차까지?
무짠 일이야. 야 뭐 찍는다고 불렀으니까 왔지.
<laughs> 아니 도와준다고 했다 아닙니까? <laughs> 니 이럴 거면 찍자고 얘기를 하지 말든가. 아, 시작부터 초치고 있어.
와.
몰입하이소.
자, 오랜만에 가족들 모였는데 막 소주 한잔 하자.
아유 마.
자, 술은 자고로 애비한테 배우는 거야.
아, 아버지 무슨 아버지 앞에서 무슨 술입니까?
네 임마 저 저 저 저 네 고등학교 졸업하는 날 내 내 내 술 내 가르쳐 줬다 아이가. 네 올해 몇 살 됐노?
우리 서른 살 되십니다.
아, 서른이야. 서른이 뭐.
그거 그 아니 뭐고 구사가.
예.
임마 씨 많이 사갔네.
감사합니다.
어? 뭐 회사 생활 하나 고생 많지?
맞습니다.
동미 엄마도 한잔 해라.
아유 지금 소주 못 먹습니다.
개하나 오늘같이 그 오랜만에 가족들 다 모였는데 오늘 같은 날은 개하네. 내 내 내 네 주사 다 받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엄마 그래 좋은 날 한잔 하이소.
아니 받아.
아, 그럼 지는 이건 몰랍니다.
뭐야?
시바스리가. 시바스.
누가
뭐 한잔 하시지 그럼.
건배사 한번 해라.
건배사는 당신이 해야죠.
예.
아가 서른 살 아가 뭘 한다고 건배사를 합니까?
아, 아버지 아버지가 그, 그런 거 많이 하셨다 아닙니까?
그래? 아,
봐라, 지금 대가리 굴러가는 소리 들리지?
예.
대가리가 뭐야 이씨 남편한테.
덜그럭 덜그럭거리네, 예.
아이, 아이, 예.
자, 내가
준비된 애들이 별로 없어.
내가 언니 하면은
예.
응애?
응애?
아, 네, 내가 누 <laughs> 내가 누나 내가 누나 하면은 너희들은 언니를 합창해라.
예. 왜 뭔 뜻입니까?
누나는 누가 나의 편인가?
응.
언니는 언제나 네 편. 어, 우린 가족 아이가.
아, 의미, 의미 좋네, 얘.
어, 자,
어.
알겠습니다.
누나.
언니!
예.
언니!
자,
그걸 못 외워갖고 씹어들.
고개 고개 쳐 돌리고 애비랑 마시는데 자식이.
아이고, 좋다.
돌리고 다시 먹겠습니다.
그래, 니도 아, 니는 괜찮아. 니는 니는 내보다 두 살 많잖아.
예. 맞다. 고개 돌리라, 고개. 고개 돌리라, 고개. 눈 앞에서. 눈 앞에서 고개를 돌리라. 어디서, 씨. 그 어디 그 씨, 입이 소주잔으로 마중을 나가, 눈 앞에서. 니는 말 좀 해라. 뭘 못나?
예. 근데 엄마 저기 요즘에 뭐 부업으로 뭐, 뭐 유튜브 뭐 카대.
응.
그 지금 몇 만입니까?
오 점 팔오.
육만 명 뭐 그진 다 됐네, 예.
응.
아버지는 예.
나는 뭐 한 구십육만인가?
근데 그 노하우가 뭡니까? 그 우리 엄마도 저기 뭐 그 잘 돼야 된다 아닙니까?
아.
어. 노하우는 딴 거 없다. 받치 주면 돼. 욕심 부리지 말고.
아, 그거를 해야 된다, 엄마.
응.
그래.
뭐?
엄마도 딴 사람이 뭐 말하면
어.
뭐 또 딴 사람 말하면 <laughs> 이것만 하면 됩니다. 아, 맞다, 맞다.
이거.
내가 막, 막 그거 볼 때마다 막 오바이트가 쏠려갖고.
이거. 했다 아닙니까?
근데 하나가 터져야 된다 아닙니까?
그래, 뭘 할까?
그래.
네가 딱 아이템 주면 아, 아이템. 동미이가 아이디어 뱅크 아닙니까?
내가 진짜 자신 있는데 나는
이 알탕에
응.
그 내가 응?
알을 터잡을까?
그 <laughs>
망했다. <laughs> 망했어. 웃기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웃겨. <laughs> 내가 눈물이 난다, 눈물이.
뭐가 좀 큰 거를 제가 하나 드릴 테니까요.
어. 어.
응?
조만간 전화할게.
응.
어, 조만간 전화할 테니까.
근데 이제는 뭐 몰카 그 잠깐 유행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어, 어.
몰카라고 해갖고 뭐 하면은 뭐 좀 <laughs> 아, 더워서.
더워져, 더워져.
예.
에어컨이 뚫린다 그러면.
아, 당신 몰랐는데 벗으니까 대가리가 왜 이렇게 큽니까? <laughs> 아이씨. 야, 누가 아버지, 누가 아버지 어깨가 이렇게 좁았나?
오늘 오늘 촬영한 이래 가장 큰 웃음이 터졌다. 내 대가리에.
<laughs> 어깨가 좁은 겁니까? 머리가 큰 겁니까?
둘 다.
아, 그래?
야, 겨드랑이 털은 막 뭐, 씨, 북실북실하네, 얘. 와, 죽이네.
막 겨드랑이가 막 신이 나서 춤을 추네.
니 뭐지? 저, 채널 이름 뭐지?
니은 신봉선 기어.
니은신봉선 기업 가자!
<laughs> 이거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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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거.
가자!
하하하, 죽이네.
<laughs> 이 와중에도 지 원샷 보고 하는 거 맞지? <laughs> 진짜 계획적이다, 계획적이야.
내 소름 돋는 게 뭔지 아나?
뭔데?
나 저거 그냥 매직으로 그린 줄 알았더니 브랜드다. 만들었네. 뒤에 이것도 있다. 우와.
뭔데?
이 뭐라 카노?
바, 바, 밥묵자.
그, 그 뭐라?
와! 와! 와, 밥묵자. 와!
나는 옛날에 그 생각난다. 우리 처음에 가족을 꾸렸을 때 동민아, 그 신구의 조합이 잘 됐던 게 그 선배들하고 후배들하고 신인 신
니들이 개맛을 하라.
이제는 안 참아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열받아서 내가 너가 아버지 등에 오뎅 꼬챙이를 꽂아봤다. 어. 근데 진짜로 막내 애들 중에서 같이 코너를 하면 우리 통과율이 높았잖아. 근데 동미이가 내를 뽑아줬지. 그지야?
어, 그 맞습니다.
그, 어, 그지, 그지. 우리 엄마로 봉선이를 해야 된다.
음. 이게 내가 그때 왜, 뭐, 물론 뭐 아버지랑 같이 얘기했지만 그 전에 봉숭아학당에서 내가 엄마를 많이 괴롭혔다 아닙니까?
응. 그지? 그래, 이거 네가 내한테 북도 넣고 쓰레기통에 쳐맞고 <laughs> 내가 그물 좀.
어. 그래서 <laughs> 그물총도 쏘고. <laughs> 근데 내 엄마가 되면 내를 막 때리고 이러는 게 반전으로 재밌을 것 같다 아닙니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내는 아 이거는 신봉선 엄마가 제격이다. 그래서 아버지는 평생 그걸로 먹고 산다 아닙니까?
<laughs> 그때 하나 낸 아이디어로.
<laughs> 진짜 아버지 대단하십니다.
근데 내가 참 그래 지금 와서 얘기하는데 참 고맙고 감사해.
근데 계속 이렇게 진지하게 오래 얘기해도 괜찮나?
아이 오늘은
솔직히 네가 웃기려고 덤비는 것보다 재밌어.
아, 그래?
<laughs>
그럼 씨발만 내 갈게. 나 씨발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그냥 내가 니 도와주려고 온 거지. 니 근데 하자면은 나는 갈 거야. 가자! 가자!
기획을 좀 넓히 갖고 응?
어.
엄마가 뭐 어디 찾아가고 뭐 누구 만나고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
응.
근데 그 와중에 아버지랑 제가 도와갖고
어. 어.
어?
가족의 어?
어. 어.
그 가족 있다 아닙니까? 우리 가족 시트콤 같은 그거를 해갖고 막 대화가 필요해 그 시트콤 버전을 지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서
어, 그래. 어. 응. 응. 네가? <laughs> 징그러워.
그게 웃긴다 아닙니까? <laughs> 징그러운데 웃긴다 아닙니까? 백 미터도 전 못 달립니다.
나쁘지 않다. 우리 옛날에 시트콤 하고 싶었다 이가.
서로의
좀 더 리얼한 거.
가자.
그러면 우리가
그럼 가자. 뭐 시, 시트콤 할까? 뭐 할고? 시트, 시트콤 할까? 공연할까? 뭐 할고?
아, 이게, 이게,
이때까지,
어?
이게 연기입니다, 연기.
이때까지 얘기한 건 뭐죠?
지금까지 뭐 들으십니까?
죄송합니다.
그, 이거, 이, 이거 싸느라고 든든하다.
응.
안주, 안주 준비해야 돼요.
먹으라고.
예, 아유, 자기 안주는 진짜 기가 막히게 삽니다. 저, 저거, 저거 쌀 때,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그래, 그 와중에 또 고기 많이 있는 거 봐.
<laughs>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대이소, 대이소, 어? 대이소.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삼 개월 안에 꼰대희 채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응. 응.
우리끼리 하자.
한 번 성공해본 사람은 다른 데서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안다.
응.
나, 나는 이제 우리 신봉선 무조건 된다라고 봅니다.
아이고.
어, 무조건 된다.
된다! 된다! 잘 된다! 더 잘 된다!
<laughs>
또 야로시 약 올리네.
아, 아, 진짜.
맞지? 내 약 올리는 거.
아, 아, 진짜 뭐!
아, <laughs>
엄마 벌써 안 죽었다.
아버지, 오늘 이렇게 뭐 외식도 하고 좀 해, 뭐 아쉬우니까 다음에 한 번 더 좋은 걸로 다시 뭉치는 걸로 그거 하고
그래.
응.
그 막잔 하시고, 저는 뭐 저기 바쁜 일이 있어갖고
또?
와.
친구들이랑 이 차 있습니다.
이차 있어.
예.
그러면 지금 뭐 재미도 없고 하니까 네가 아버지 머리 한번 밀자.
예. <laughs> 그, 그, 뭐, 저, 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가 응.
그냥
어.
예.
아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그냥 생으로.
예.
어, 어.
아니면은 그 아버지 이거, 이거 많으니까 이거 이제 테이프로 한번 붙여갖고 뛰든가.
그래 좀.
예?
솔직히 이런 약 한번 쳐야 된다 아닙니까?
예.
있어봐라.
어?
뭐 갖고 올게.
어, 야, 야, 하지 마.
와, 이 좋은 거 있네 이거.
오.
<laughs> 진짜로.
<laughs>
빨리, 빨리 마무리 질라 했는데.
그래.
응.
이것도 뭐야? 그 만세 해봐.
응. 아이씨, 왜 하는 거야, 이거. 이유가. 너무 뭐, 아무 뭐 맥락 없이 이게 뭐 하는 거야.
맥락 없어도.
아, 유튜브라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양쪽을 해.
니는 감이 없잖아 시키는데.
아이,
손 잡아, 엄지 손 잡아, 엄지 손가락.
내가 아무리 뽕뽕하시지만 내가 있어 생각할 수, 내가 있어 생각할 수 있는 내가 있다고.
엄지 손가락 잡아. 내보고 지금 이 순간 즐기라며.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난 이게 즐기는 거야.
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laughs>
그냥, 아, 가만히 있어. 그냥 하지 말고 좀 뭔가 우리가 의미를 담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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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어.
그 니은 신봉선 기억 된다, 된다, 잘 된다 하면 더 잘 된다 외치는 거야.
더 잘 된다 하고 뛰면 된다.
자, 자, 니은 신봉선 기억 된다, 된다, 잘 된다, 더
알겠습니다. 더 잘
더 잘
잘 된다.
된다!
된다!
야!
아!